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투자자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시황을 전달드릴 최경진의 퀵시황입니다. 오늘도 큰 상승은 아니지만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상승하니 기분은 좋습니다. 어떠셨나요?
네, 오늘은 크리스마스니까 케이크를 추첨하는 게 있어가지고 두 명이서 추첨을 하러 가가지고 추첨을 했는데 한 명은 떨어지고 한 명은 당첨이 됐습니다. 케이크를 받으러 갔다가 들고 나오는데 미끄러져 가지고 넘어져 가지고 케이크 뭉개졌습니다. 그랬더니 떨어진 애가 어깨를 다독거려 주네요.
네, 오늘도 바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장은 상승을 했는데요. 그래도 어제와 조금은 달랐던 것 같습니다. 오늘 흐름은 어떻게 보시나요?
근데 어제보다는 상승폭이 장중에 조금 더 커졌다가 내려왔는데 오늘 기간의 매수는 뭐 코스피에서 9천억 정도, 그리고 코스닥에서 또 2,500억 넘는 매수가 있었어요. 예. 매수 규모는 계속 커지는데 그 커지는 만큼 주가가 오르지는 못하고 있다. 예. 개인의 매도가 계속 커지니까 개인이 매도를 해서 주가가 상승폭이 이렇게 자꾸 줄어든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개인 매도는 보통 가격 위에다가 걸어두는 매도잖아요. 네. 주가가 올라가면 자동적으로 매도가 늘어나는 그런 상황인 거고, 주가가 빠지면 개인들은 밑에다가 또 매수를 걸어두잖아요. 빠지면 개인의 매수가 늘어나는 거고 그런 거거든요. 개인이 시장에서 지수를 움직일 정도의 방향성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다. 네. 뭐 11월 30일 날 그때 주가가 폭락할 때, 그때 개인의 신용물량 이런 것들이 털려 나올 때, 그럴 때는 주가를 더 끌어내리는, 그거는 반대 매매이기 때문에 개인이 직접 자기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하여튼 뭐 그런 영향이 있는데 지금 주가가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 못한 거는 매우 아쉬운 부분이고, 지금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3일 연속 크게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상승폭은 너무너무 미흡하다. 예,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죠. 일단 오늘도 아침에 이렇게 미국 시장이 많이 올라놓으니까 올랐다가 다시 밀렸다가 다시 오르기 시작했는데, 오늘 중국 시장이 장중에 처음에 시장은 그렇게 많이 빠져서 시작을 안 했는데 오늘 조금 많이 빠졌어요. 뭐 그렇게 많이 빠진 건 아니지만 다 올라가는데 중국만 빠지니까 이게 신경에 쓰일 수밖에 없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연휴 때문에 미국의 선물이 움직이질 않으니까 더 영향을 줬던 것 같습니다. 그것 때문에 주가가 상승폭이 좀 더디지 않았을까. 어제 같은 경우는 헝다 그룹에서 그거 리스크 관리위원회 뭐 그거를 만들어 가지고 적극적으로 채권자들과 소통을 해서 해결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헝다 계열사들이 많이 올랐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왜 올랐는지 중국에 관련된 뉴스를 찾아봐도 특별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네. 왜 빠졌는지 아마 뭐 또 다른 악재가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뭐 나온 뉴스 중에서는 그 미국에서 바이든이 위구르족 강제노동 금지법이라는 걸 서명을 했어요. 네, 이거는 이제 신장 지역에서 나오는 제품은 수입이 안 된다, 수입 금지이거든요. 네, 거기에서 뭐 중국이 강력하게 반발을 했고, 그리고 일본이 올림픽 보이코트 한다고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고, 그런 것 때문에 빠졌다. 그것 때문에 이렇게까지 빠질 이유는 없지 않을까 싶은데, 하여튼 뭐, 중국이 좀 빠진 게 오늘 시장에 좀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어제는 미국의 그 지표가 발표가 많이 있었는데, 1월 그 미국의 11월 개인 소득이 월간으로 0.4%가 늘었어요. 그리고 개인 소비는 0.6%가 늘었고, 11월 내구재 주문은 월간으로 2.5%가 늘었는데 전망은 1.6%였고 이전치는 1%였어요. 내구재 주문. 네. 3년 이상 수명을 갖고 있는 제품들, 거기에 대한 주문이 많았다. 그리고 12월 18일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뭐 20만 건, 20만 5천 건, 뭐 이런 거는 뭐 이제 뭐 크게 체크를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지표들이고, 그리고 11월 신규 주택 판매, 뭐 얼마 전에 기존 주택 판매가 증가율이 상당히 높게 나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74만 4천 채가 나왔어요. 근데 전망은 77만 채였다. 네. 이게 뭐 좀 줄었네요. 그리고 11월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요게 5.7%, 요게 뭐 PCE 물가라고 해서 연준이 보는 물가다. 근데 5.7% 나왔다. 뭐 이건 뭐 알고 있는 얘기니까 별로 중요하지 않고. 그리고 12월 미시간대 소비자 신뢰지수, 요게 70.6이 나왔어요. 전망이 70.4인데, 네. 소비자 신뢰가 떨어졌다가 12월 달에 오미크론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네. 컨퍼런스 보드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좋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베이커 휴즈 그 오일 채굴 장비 또 늘었습니다. 네. 조금씩 조금씩 늘어요. 이게 지금 586개까지 올라오네요. 네. 뭐 이런 뉴스가 있었고, 그러니까 뭐 호재가 있으니까 뭐 올라갈 만 했고, 그리고 화이자 치료제에 이어서 머크의 치료제도 FDA에서 승인이 났습니다. 네. 그리고 러시아는 흡입형 치료제를 승인을 했어요. 임상이 2상까지 진행되는데, 예, 긴급하게 지금 러시아 코로나 확산이 뉴스로 잘 안 나오는데 어마어마합니다. 거의 뭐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지금. 예. 백신이 뭐 물백신 비슷하게 뭐 그렇다는 얘기가 있는데, 하여튼 오미크론에 이게 효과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뭐 그것 때문에 또 확진자 수가 많이 늘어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리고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서방에 대해서 나토의 동진 이거 막아달라고 계속 보장을 하라고, 안보에 대해서 법적으로 보장하라고 계속 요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러시아가 잘못이 아니고 러시아가 어떤 위기를 조장하려고 하는 게 아니다. 그리고 이제 내달 1월 달에 협상은 하기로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 뭐 예전에 합의했던 나토가 어느 정도 선까지만 온다라고 이렇게 합의를 했던 부분을 나토가 지금 깬 거거든요. 나토가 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의 주장은 조금 이유는 있습니다. 근데 전쟁을 하면 안 되겠죠. 예. 러시아에 이게 지금 최근에 이게 나오니까 최근에 뭐 이렇게 전문가들 이 방송이 몇 개가 있더라고요. 저도 그 중에 한 개를 보기는 했었는데, 전쟁이 얼마 전에 날 것 같다고 가스 공급을 끊었다 해서 이거는 전쟁을 하기 위해서 가스 공급을 끊은 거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뭐 협상 때문에 위기가 조금 뒤로 미뤄지긴 했어요. 근데 전문가들 얘기는 이게 밀고 들어가기가 그렇게 쉽지 않다. 왜냐하면 국제적인 비난이 있고 뭐 이런 거 생각해야 되고, 그리고 러시아의 지금 의도는 나토와 국경을 맞대고 싶지 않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중간에 완충지대가 필요한데 그게 지금 이 우크라이나 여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크라이나를 없애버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크라이나의 영토가 탐이 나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국지적으로 발생할 수 있고, 그리고 오늘 뉴스 나왔지만 국경에 용병을 배치를 했다. 근데 러시아는 배치한 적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용병이 러시아 군대가 있는데 용병을 배치를 했다라는 거죠. 예전에 그때 크림반도를 병합할 때도 친러시아와 반러시아가 있어요. 절반 정도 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친러시아가 거의 뭐 내전 같은 걸 일으켜가지고 러시아가 마지못해 뭐 도와주는 식으로 해서 우리가 뭐 이렇게 병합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예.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아마 그렇게 갈 거라고 뭐 많은 전문가들이 생각하고 있어요. 대놓고 공격하기보다는 그 안에 있는, 우크라이나 안에 있는 친러시아를 그 사람들을 움직여 가지고 내분을 일으키는 그런 식으로 해서 도와주면서 이렇게 잠식해 들어가는 뭐 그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단 뭐 좀 지켜봐야 되겠죠. 근데 러시아의 의지는 확고하다. 예. 그게 대해서 명확한 답을 주지 않으면 안 된다. 근데 나토도 보니까 물러설 기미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뭐 병력을 배치하라고 했으니까. 하여튼 뭔가 좀 이게 잘 됐으면 좋겠는데, 전쟁은 절대 일어나면 안 됩니다. 네. 전쟁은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하여튼 뭐 그런 일이 있었고, 그리고 테슬라가 음극재에 들어가는 음극재 흑연, 그 흑연을 미국 내에서 조달 계약을 맺었어요. 네. 흑연은 거의 대부분 중국에서 조달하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포스코 케미칼이 그걸 생산하는데, 미국 내에서 지금 이제 자원, 중국에 의존하는 자원을 하나씩 줄이려고 하는 뭐 그런 움직임이지 않을까 하는, 아주 뭐 그냥 작은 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인텔이 이탈리아에도 반도체를 공장을 짓기 위해서 80억 유로 정도 투자하겠다, 검토 중이다, 빠른 시일 안에 결정이 나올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또 했어요. 네. 그리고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는 않은데 사우디가 탄도미사일을 제조하고 있다라는 정황이 포착됐다고 하네요. 근데 이 기술, 탄도미사일 기술이 중국에서 유입됐다. 예, 중국이 최근에 사우디의 행보가 이게 조금 반미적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러시아하고도 지금 친해가지고 S-400 도입하고 중국하고도 이렇게 또 친해가지고 이런 미사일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미사일을 만들기 시작했다. 사우디가 중동 지역에서 사우디가예요. 사우디 왕족, 그 왕족이거든요. 근데 이 종족들이 조금 호전적이에요. 예. 우리는 이란이 상당히 위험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물론 이란이 지금은 좀 위험한 상태이긴 하지만 예전에는 이란이 미국하고 사이가 좋았어요. 예. 근데 이란 사람들은 그렇게 호전적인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란하고 사우디하고는 종족이 다른데 이 사우디 쪽이 조금 호전적이다. 예. 9.11 테러 사태 그거 공개 안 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주 세력이 사우디에서 나왔죠. 예. 하여튼 뭐 이런 뉴스가 있는데, 중동에 대해서 아랍에미레이트나 뭐 이런 뉴스들이 최근에 보면 미국의 제어권, 통제권에서 자꾸 벗어나는 그런 뉴스가 나오고 있다. 예. 거의 뭐 지나가는 그런 뉴스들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뭐 주가가 오르긴 했지만 하여튼 많이 올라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좀 많이 올라야 되거든요. 예, 많이 올라야 되는데 많이 못 오른 게 좀 아쉽고, 오늘 뭐 그 종목들도 보니까 빨간색보다는 파란색이 조금 더 많이 보이는, 예, 좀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고, 못 오른 종목들은 계속 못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이게 뭐 다음 주 뭐 배당 기준일이나 배당날까지 계속 유지되지 않을까 싶은데, 좀 아쉽습니다. 네.
네. 오늘은 자동차 업종이 강세였던 것 같습니다. 자동차 업종의 전망이 궁금하네요.
근데 오늘 자동차, 현대차 같은 경우가 뭐 엔진 설계팀을 해체를 하고, 그리고 뭐 전기차 이쪽으로 올인하는 것처럼 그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전기차 판매 목표를 상향을 하면서 현대차 많이 오르고, 그리고 뭐 현대위아나 만도, SL, S&T 모티브 뭐 이런 자동차 부품 회사들이 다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데, 전망을 상당히 이제 좋게 보죠. 지금은 반도체 부족이나 뭐 이런 것 부품 부족 때문에 차를 빨리 만들어서 많이 못 팔았는데 내년에는 그게 좀 해소된다, 이래서 좋다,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고 있죠. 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예. 자동차 업종은 다시 봐야 되는 업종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고 내년까지는 좋아요. 내년까지는. 예. 내년은 좋은데 자동차를 이제 자동차라고 보면 안 되거든요. 전기차는 차가 아닙니다. 차. 전기차는 전기 제품이에요. 전기 제품. 전기 회사들이 만들 수 있는, 전기전자 회사들이 그냥 전기 제품 만들듯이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게 전기차거든요. 네. 그러면 예전에는 자동차라는 거는, 자동차는 많은 기술이 집약된 제품이에요. 이거는 진입 장벽이 높기 때문에 삼성도 진입하려다가 실패한 거잖아요. 아무나 진입할 수 있는 업종이 아니거든요, 이게. 근데 전기차는 아닙니다, 그게. 전기차는. 지금 뭐 서로 만들겠다고 얘기하잖아요. 지금 전기 회사들이 뭐 다이슨도 뭐 만든다고 했다가 지금 안 한다고 하지만, 소니도 만들었죠. 네. 그리고 폭스콘도 만들려고 하죠. 뭐 여러 군데에서 만들고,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가 따로 또 다 있어요. 기존의 내연기관차를 만드는 회사 외에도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전기차 회사가 너무 많죠. 네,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자동차, 기존의 내연기관 자동차를 만드는 경쟁력이나 뭐 이런 거, 시장 잠식력 이런 거만 따져가지고는 그 이제 업황을 설명할 수 없어요, 이제는. 예. 근데 내년에 그냥 뭐 올해 못 팔았으니까, 반도체 부족 때문에 못 팔았으니까 내년에는 그거보다는 좋아지겠지. 거기까지입니다, 거기까지. 예. 앞으로 이 큰 대형 회사들의 아무래도 경쟁력은 좀 뛰어나겠죠. 좀 많은 차를 한꺼번에 출시를 많이 할 수 있고, 플랫폼이라는 걸 갖고 있으면 껍데기만 갈아 끼우면 차를 수십 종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게 전기차거든요. 네. 그래서 전기전자 회사 중에서 그런 어떤 이 소비 욕구를 자극할 만한 어떤 그런 좀 제품을 만들어낸다 그러면 자동차 회사들한테는 상당히 치명적인 겁니다, 그게. 그리고 애플카가 나온다고 하는 게 그게 엄청나게 자동차 회사들한테 위기가 되는 게, 그 회사가 시장 장악력이 엄청나게 높잖아요. 네. 그 회사가 들어오면 기존의 자동차 회사들 안 그래도 이게 다른 전기차 회사들한테 그걸 뺏기는데, 그런 큰 회사가 들어오게 되면 엄청나게 많이 뺏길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안 좋을 수도 있다. 네. 근데 내년까지는, 근데 그런 차가 나오려고 그러면 시간이 조금 걸리고, 그리고 내년부터는 뭐가 문제가 되냐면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배터리가. 네. 그 배터리를 많이 확보하고 있는 회사들이 이제 차를 많이 내놓을 거거든요. 그거는 기존의 자금력도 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어떤 그런 글로벌 그런 이 규모가 좀 갖춰진 회사들, 그런 회사들만 그 배터리 조달에 조금 접근이 좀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지금 폭스바겐이나 GM 이런 쪽이 좀 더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거고, 도요타도 마찬가지고, 그 외에 이제 밑에 있는 이제 신생 전기차 회사들이나 뭐 그런 작은 회사들은 초반에 시장 장악력은 그렇게 높지 않을 거다, 이렇게 판단하는데, 테슬라가 예상외로 좀 많이 올라온 거죠. 네, 예상외로 많이, 초기이기 때문에 많이 올라올 수 있었는데, 테슬라도 아마 이제 전기차가 많이 나오게 되면 조금 위험해질 수 있는데, 그래도 테슬라는 기가팩토리라고 하는 배터리 먼저 그 조달 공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회사보다는 우위에 있다. 예. 이렇게 보면 된다. 그래서 자동차를 이제는 자동차 산업, 그런 어떤 특정 산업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근데 내년까지는 큰 문제가 없고, 그 이상 될 때, 그 이상 지나가면 정말 좀 희한한 차들이 나올 거예요. 예. 그때 되면 사람들이 여러 가지 차를 타게 될 건데, 그때는 조금 고민해 볼 수 있다. 근데 지금은 좋다. 예. 반도체 부족 때문에 생산이 줄었다가 늘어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주일 내도록 큰 시황의 변화 없이 너무 이렇게 상승하는 게 좀 만족스럽지 못하고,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끌어올리지를 못하고, 네, 머뭇거리고 수급이 엉뚱한 대로 이렇게 흩어져 있고, 뭐 하여튼 이런 것 때문에 연말 크리스마스인데도 불구하고 연말에 이렇게 웃으면서 시장을 못 보내는 것 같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인데 내년에는 조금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내년에는 또 금리 인상이 최고로 중요한 해이죠. 네. 그것 때문에 또 말들이 많을 텐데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네. 좀 아쉽지만 다음 주도 뭐 비슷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도 투자자분들의 궁금증이 해소되었길 바라겠습니다.
네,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항상 희망을 갖고, 네, 내일은 움직이겠지 라고 생각합니다.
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경진의 퀵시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갑자기 훅 들어오시면.
갑자기 훅 필요한 게 돈이니까. STEPS.